오늘의 영어 공부 시작합니다. 오늘은 월요일로 문법 시간인데요. 저번 주는 계속해서 주어에 대해 배우고 주어가 오면 무조건 동사가 와준다고 했죠. 동사는 또 일반 동사와 비동사로 나뉘어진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일반 동사에 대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동사란 주어가 뭐뭐를 한다, 어떤 행동을 한다 말해주는 거예요. 주어가 춤을 춘다, 노래를 부른다, 뭐뭐를 한다 이렇게 행동을 나타내주는 거예요. 오늘 문법의 가장 중요한 점은 일반 동사는 주어에 따라 다르게 쓴다는 거예요. 비동사도 she, he, it은 it으로 바뀐다고 했잖아요. 비동사가. 일반 동사도 he, she, it은 동사가 다르게 변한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 가주세요. 먼저 I, you, we, they는 동사 원형이라는 게 와요. 동사, 동사 원형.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동사의 형태가 어떻게든 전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동사 그대로 써주면 된다는 점입니다. 동사 원형은 한번 연습 문제로 알아가 볼게요. 나는 차를 좋아해. 나는 주어 먼저 말해볼까요?
I
좋아해.
like.
네, like. Like라는 동사가 어떻게 형태가 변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동사 원형이 와준다는 점입니다. I like tea.
I like tea.
나는 차를 좋아해.
I like tea.
너는 기타를 쳐. 너
You
기타를 친다. 연주한다라는 동사 원형.
play
네, play the guitar.
the guitar.
You play the guitar.
You play the guitar.
네, 좋습니다. Play, 연주한다. 주어가 연주를 한다. 어떤 행동을 나타내주죠. 그러니까 일반 동사가 오는 겁니다. 우리는 영어 공부를 해. 우리는
We
공부를 한다.
study English.
네, we study English. 여기서도 동사가 전혀 바뀌지 않았죠. 그들은 TV를 봐. 그들은
They watch TV.
본다. They watch TV.
They watch TV.
본다라는 동사가 온 거예요. 동사에 아무런 변화가 오지 않은 점 보셨죠? 이제 he, she, it 이거에 대해 배워볼 건데요. 이건 동사가 바뀌게 됩니다.
아, she, he, it은 동사가 바뀐다는 거죠?
네, 동사 끝에 s 또는 es를 붙여주면 돼요.
아하.
그는 차를 좋아해. 그는
He
좋아한다. 바꿔주세요.
likes.
네, likes.
Likes.
Like의 동사 원형은 like로 바뀌지 않았죠. 하지만 he가 왔어요. He 다음에는 s를 붙여줍니다. Likes tea. He likes tea.
He likes tea.
그녀는 기타를 쳐. 그녀는
She
친다. 연주한다.
plays
네, plays the guitar.
the guitar.
She plays the guitar.
She plays the guitar.
네, 여기서는 계속 s 붙여지는 거 보이죠?
Okay.
그건 날 지켜봐. 그건
It
지켜봐. 본다.
Watch.
네, watch 맞는데.
Watches.
네, watches me.
The watches me.
It watches me.
It watches me.
여기서 watch 뒤에는 s가 오게 되잖아요. 그럼 watches 뭐 이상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es가 자연스럽게 오는 거 느껴집니다. It watches me.
It watches me.
네. 그러면 s와 es는 어떻게 나뉘어질지 생각이 드실 거예요.
Okay.
S, ES 규칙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대부분의 동사 끝에는 s만 붙입니다. 하지만 S, sh, X, S, O에는 뒤에 es가 붙여집니다. 이건 따로 기억해 주셔야 돼요.
Okay.
S, sh, X, S, O가 뒤에 오면요, es가 붙여집니다. 근데 여기서 또 예외가 있어요. 동사 뒤에 y가 올 때인데요. Y가 오게 되면 y는 없애주시고 y 대신에 i가 오고 뒤에 es를 붙여주면 됩니다. Y는 없어지고 is가 온다. 이 점 꼭 유의해주세요.
네, 오케이.
네, 그러면 오늘의 핵심, 주어가 he, she 이실 때에만 동사에 s, es, is가 붙는다. 이 점 꼭 유의해주세요.
오케이.
나머지는 전혀 변하지 않아요, 동사가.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끝났고요. 쇼츠에 문제 영상 풀어주시면서 계속 반복해주세요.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네, Dance.
감사합니다.